생태 하천을 따라 어우러진 차별화된 디자인. 친환경 주거 환경과 쇼핑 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. 문화와 이벤트가 넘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립니다. 수원 아이파크 시티. 첫 번째, 수원을 대표하는 랜드마크, 수원 아이파크 시티의 완성. 수원 아이파크 시티는 약 삼십만 평 부지, 칠천여 세대 규모로 진행되는 민간도시개발 프로젝트로서 주거시설과 상업시설, 공공시설, 도서관, 생태공원 등 차별화된 친환경 디자인 도시로 새롭게 거듭나고 있습니다. 장다리천을 따라 펼쳐진 친환경 주거라이프를 선사하는 수원 아이파크시티는 이천구 년 부지 동측의 일, 삼 단지 공급을 시작으로 이십이 년 팔월 서측 부지에 스트리트형 상업시설이 결합된 주거공간이 새롭게 들어서게 되어 십이 단지까지 입주가 완료된다면 수원의 새로운 도시공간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설계 추진 중인 에이 원 블록부터 에이 포 블록까지는 근린생활시설 및 단독주택 용도의 아이파크타운 일, 사 단지가 추진 계획 중에 있어 추후 순차적으로 공급해 나갈 경우 앞으로 입주민과 수원시민 모두가 걷고 싶어하는 문화와 이벤트의 명소로 거듭날 것입니다. 두 번째, 수원교통의 요충지가 될 프리미엄 입지 환경. 수원 아이파크시티 십, 십일, 십이 단지는 단지 인근 수원버스터미널과 오산용인 고속도로 세류 아이씨가 예정되어 있으며 도보권 내에는 지하철 일 호선 세류역이, 한정거장 거리에는 케이티엑스, 수인 분당선과 더불어 지티엑스씨 노선까지 예정되어 있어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반경 오백 미터 내에 남수원초 권선중, 곡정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건립해 수원시에 기증한 지상 이 층 연면적 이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한림도서관도 운영 중에 있어 자녀분들 교육 걱정 없는 학세권 단지입니다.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이마트, 엔씨백화점, 메가박스 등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삼성 디스플레이 기흥캠퍼스, 수원 일반산업단지 등과도 차량 삼십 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하여 직주 접근성까지 우수합니다.
주거와 힐링, 우수한 미래 비전까지 수원 대단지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의 기준이 될 수원 아이파크 시티. 이제 여러분들 앞에 찾아가겠습니다.